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배가 뜬 직후 객실에서 단짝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이 어린 생명들, 이 피어보지도 못한 꽃봉오리와 같은 이 어린 생명들, 이 무고한 이 어린 생명들을 가증한 짐승, 짐승만 또 못한 우리 기성, 어른 세대들이 자기 권력, 그 권력력에 눈이 멀고 그들의 사리사욕에 눈이, 눈이 먼 이 그릇된 소수의 이 불의하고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이, 이 천진난만한 이, 어? 인자 사춘기, 인자 열다섯 살 먹은 애기들을 갖다가 그 수장을 시키고도, 그러고도 그 자리를 온전히 지키기를 바라는 박근혜하고 문재인이하고 삼성일가 홍라희와 이건희 씨와, 음? 이 사람들이 교황하고 영국 여왕 그, 어? 가증한 꼬리 열여섯 개 달린, 어? 백녀우하고, 어? 노마 카톨릭 노마 교황 그 가증한 짐승, 짐승이라고 하나님께서 가증한 짐승이라고 그렇게 명명백백하게 불도장을 찍어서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재인이가 거기 달려가서 그 노마 교황을 짐승을, 짐승의 힘을 빌어서 지금 저 자리에 올라, 지금 청와대 들어가서 지금 구랭이처럼 그렇게 나오질 않고, 더 가증스러운 거는 세월호 이 어린 생명들이 부모, 부모들을 그리 불러, 불러들이니까 거기에 감복해서 저기 한다고 그러고, 그, 어, 유민이 아빠가 누군가는 그저 노마 교황한테 가증한 짐승한테 고맙다고 친서를 또 손수, 친필로 또, 어? 손필로, 손으로 직접 써서 보낸다고, 보냈다고 그렇게 하고, 어, 문재인 씨가 초대를 해주니까 그냥 감복해서 할 말을 잃었다고 그러고, 이런 기가 막히고 기가 막히고 억장이 무너질 일이 아니냐 그 말이에요. 그 주범들한테 가서 그렇게 굽실거리고 초대받았다고 그렇게 좋아서 그렇게 입을 벌리고 울고 선물하고, 어? 자식 때려잡아버린 죽인 그 범인들, 범인들 앞에 가서 선물까지 바치고 손편지 썼다고 자랑하고, 어? 감동을 먹어서, 어? 말문을 못 연다고 그러고, 이 기가 막힌 일 아니냐고. 내가 참 억장이 무너진다. 억장이 무너져. 하나님께 이렇게 나타내 보이시니까. 자, 그리고 이, 이, 이 여학생들 이거 저 지금 저를 하는데 참 기가,
친구와 함께 사진을 찍었습니다.
내가 그 이 학생들 잠깐 내가 그걸 좀 보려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이 사진을 내가 지금 이 날짜만 딱 빼, 날짜가 그 기록을 안 하고 내가 이 아가씨가 그 사진을, 응? 겨울에, 올겨울에 일, 이월 달에 진도대교 그 숙소에서 내가 저기를 하면서 이 사진을 밤에 찍었는데 거기에 보니까 이 어린 여학생이 이렇게 머리 길게 해갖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 모습이 찍혔더라고 말이에요. 그랬더니 바로 이 학생이라고 말이에요. 이 학생. 응? 이 학생이 지금 주여 그래가지고 응? 진도대교요. 뭐예요? 진도 브릿지. 진도 브릿지 해가지고 진도대교 이렇게 해놓고 거기다 내가 이, 이거 왜 또 이 여학생을 이렇게 그러는데 저 사진하고 딱 빵, 딱 도장 찍어놓은 것 같잖아요. 이게 내가 이 지금 뉴스타파 이거는 지금 오늘사 지금 본 거라고 내가 확인해 본 거라고. 근데 이렇게 내가 해놨다고 말이야. 그 날짜를 내가 저기를 안 하고 요 세월호 예, sink go down 해가지고 엘리자베스, 응? 엘리자베스 그리고 저, 저 뭐요 퀸 엘리자베스, 응? 여, 저, 저쪽하고 교황 로마 교황하고 이렇게 영어로 대충 이렇게 이제 써서 이제 그 나중에 동영상 올리면 보기 보, 보라고. 근데 이 날짜를 지금 보니까 이 앞장이 이제 진도대교 해가지고 진도 브릿지 해가지고 이천십칠 년 공오월 팔 일 날 내가 저녁에 이거 검색을 하다가 이거 저 했구만. 이게 나주에서 했는지 오월 달이니까 여기, 여기 올라오, 여기 올라와서 했는지 나주에서 했는지 이거 오월, 공오월 팔 일, 공오월 팔 일, 그리고 이건 날짜를 안 적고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 공오월 십일 일, 바로 뒷장이 십일 일이니까 자, 이천십칠 년 공오월 십일 일, 공오월 십칠 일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다고 말이에요. 공오월 십칠 일 이렇게 쭉 나왔는데 이, 이것만 내가 지금 날짜를 이 그림에다 그림 저 그림 그리는 데다 내가 아주 혼신을 해서 이 그림을 그대로 그리다 보니까는 그 날짜만 여기, 여기다 기록을 안 해놨구만. 날짜만 이 사진을 보고 이제 내가 그대로 그래 그랬으니까. 근데 이 사진이 기가 막힐 일 아니냐고. 이, 이, 이 학생이다가 말이야. 이 학생 내가 보니까 이제 아, 오늘사 이걸 열어주면 보니까는 기가 막힐 일 아니냐고. 예, 이제 부, 아버지 된 거예요, 막.
예, 그렇죠. 아까 에이치엠이랑도 대학에서 찍었는데 지금 좀 저렇게 봤는데
응? 주여. 자, 여, 여, 이 사진을, 이거를 보면, 자, 이 모습하고, 주여. 자, 이 모습하고. 지금 내가 이거, 그, 사진 속에 나타나는 사진 저녁에 찍었는데, 밤에 찍은 사진 속에 이렇게 나타나서 울고 있는 이 모습인데, 너무나 닮았다고 말이에요. 야그가 나타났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가 내 숙소에, 숙소 바로 창문에 들어가고 내려다 보니까요. 예, 예, 예. 정확한 이, 얘, 얘, 얘다가 말이에요. 야, 어? 이, 이 여, 여자애가 이렇게 나타나지요. 이 모습이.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다 그 말이에요. 이거 하나님의 방법. 내가 그 밤새 요, 요 그랬는데 그, 그 사진을 보면서 내가 우-, 얼마나 저길에 마음이 아팠으면 그 사진을 보면서 이렇게 그린다고 그대로 그랬다 그 말이에요. 그 사진 속에 어, 여기 진도대교가 이라고 있는데 진도대교가 이라고 이게, 이게 정상이거든. 여 대, 대교가 있는데 진도 브릿지가 이라고 있는데 그 위에 공, 상공에 이렇게 나타났다 그 말이에요. 야가 얼마나 억울했으면 얼마나 부인이 어, 저랬으면 이렇게 한이 맺혀갖고 진도대교 위에가 이 여자애가 이 사람이 지금 인터뷰하는 애, 어? 얘 저, 어? 세월호 그 침몰 당하기 전에 저기 했던 찍어놨던 이 영상에 있던 이 애가 여가 이렇게 나타났다고 말이야. 이걸 누가 아니라 그냥 말이요. 문재인 씨, 홍라희, 삼성 홍라희, 이건희 마라 홍라희, 박근혜, 이재용이, 어? 박지원이랑 전부 얘기해봐. 노란 리본 다 못 달아서 환장한 놈들 전부 얘기해보라고. 입이 열 개라면 이 얘기가 왜 진도대교에 나타났겠는가? 어? 너희들 그러고도 온전하기를 바라면 그건 안 되지. 하나님께서 가만 안 둔다고! 이렇게 날마다 내 커피잔에 그렇게 나타내신다 그 말이요. 커피에다가 진, 세월호가, 어? 그 가지가 너희들이 했다고 다 아주 도장을 찍어서 하나님께서 나타낸다 그 말이요. 문재인이하고 이건희, 홍라희, 김정숙이, 박근혜, 어? 그러고도 청와대에서 그렇게 구랭이 새끼 마냥, 어? 할 소리 못 할 소리 하고 아무리 짐승의 가죽을 썼다고, 어? 이런 애기들 생때 같은 이런 애기들 잡아 죽인 놈이 문재인이면서 주범이, 어? 교황, 교황과 핫바지 노릇해가지고, 어? 대통령 자리에 올려준다고 그러니까 그런 짓거리를 하고 이건희랑 작당하고 그 짓거리하고 박근혜랑 그 푼수 같은 애, 어? 너희들 그러고도 온전하기를 바란다 그 말이요? 어? 이 애기가요 왜 진도대기가 이라고 나타났겠냐고. 이건 누가 아니라 그랬어. 내가 이거 손으로 그랬지만은, 어? 이거 봐라. 너희들 눈 있으면 이 애기가 긴가 아닌가 좀 봐봐. 어? 주여, 내가 손으로 그린 그림이지만은 봐봐. 나 이거 저, 저 애기 오늘 처음 다 봤는데, 이거, 어? 너희 새끼들 키운, 어? 부모로서 한번 봐보라고. 박근혜고, 어? 홍라희, 이 백령만, 백, 진짜 이거 뭐, 뭐 어떻게 말해야 되겠어? 어? 하나님 보시기에 너희는 아주 불려보다 더 못하게 본다 그 말이요. 어? 지그들 목적을 위해서는 사람을 알기를 파리 목숨마도 못하게 알고 지금 목구멍은, 어? 대단하게 생각한다 그 말이요. 어? 너희들이 어쩌다 그렇게 되어버렸어. 어? 주여, 이 얘기를 봐라요. 어? 누가 아니라고 하겠어 이거. 어? 주여. 오 아버지, 그리고 이 나라가 온전하기를 바라냐 그 말이요. 어? 이 나라가 그러고도 온전하기를 바라냐 그 말이요. 한국교회 목사들 얘기 좀 해봐라. 어? 주여, 주여, 어찌하오리까.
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민지, 민지.
똑같아요, 그날하고.
참, 저 애기 아빠의 저 마음 어쩌겠냐 말이여.
그 사진을 이렇게 보고 언제 이렇게 좀 마음을 안도하면서 아, 우리 딸이 이렇게 이뻤었지 이렇게 볼 수 있을까라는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봐요.
주여, 주여, 주여. 어찌야 우리, 음, 우리들의 죄가 너무 큽니다.
아, 매일 선장을 뭐 하길래 내 동생 말을 절대로 다 수영에 가. 그런데 갑판에 있던 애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참 안타까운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이, 여기는 그 학생들 내가 일단은 보여드리고 그랬으니까 지금 저 이 진짜 아까 봤지만 이, 이 그림을 진도대교, 진도대교 위에 이게 밤에 사, 찍은 사진이 지금 이게 진도대교가 이게, 이게 정상이거든요. 이게, 이게 진도대교 그, 어? 이 두 개 있는데 이렇게 상공회가 이렇게 나타났더라고 말이요. 이렇게 내 숙소에 대해서 한날 사진을 찍었는데 그래가지고 이거 검색을 하다가 이제 이거 내가 그 보고는 내가 기가 막혀서 내가 제기를 했는데 이제 그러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지금 문재인 씨가 저렇게 가증스럽게 저라고 청와대에서 구랭이 마냥 저렇게 자기가 주인 아닌 주인 노릇을 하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계속 응? 이 커피잔, 커피 타기만 하면 이 커피잔이 나타낸다 그 말이요. 어? 그런데 어떻게 배기겠냐 그 말이요. 어? 자, 이제 여기는 그냥 이 동영상만 아무 생각 없이 보세요. 내가 그냥 얘기를 해줄 테니까. 이거 하고 이 편은 이 편부터 내가 이제 세부적으로 내가 이제 그 나, 나타나는 걸 자세히 보여줄 테니까. 십오일 날, 팔월 십오일 날 광복절 날 이걸 나타내 주신 거다 그 말이에요. 에이엠 한 시. 내 커피잔에 오직이 가증스럽고 어? 도저히 그냥 덮고 지나갈 수가 없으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 마시는 커피잔마다 그렇게 나타내겠냐 그 말이요. 요, 내 커피잔. 이제 여기를 한번 보라고. 얼마나 이 가증스러운 인간들이 문재인 씨하고 삼성 일가 이건희 씨, 홍라희 씨, 어? 박근혜, 그 노란 리본 못 따라서 환장한 놈들, 국회 안에, 국회 안에도 있고, 어? 지금 정부 요직에 다 앉아있는 놈들, 노란 리본 못 따라서 환장한 놈들, 다 가증한 짐승 노마 교황 앞잡이들이다 말이요.
시커멓게 물속으로 가라앉는다. 여기가, 여기가 수면이 있고, 배선수, 배선수 사람 섞여 있던 배, 뱃머리, 뱃머리 물속으로 가라앉는 배 홍이, 여기가 물이, 물이 이렇게 바다가 수면이 이렇게 물이 왕관,
기가 막히다 말이요. 시간 되는 데까지만 이걸 내가 나타내 보여드리고, 바로 이제 내가 세부적으로 이 편부터는 내가 부분 부분 이제 내가 사진 찍은 거를 내가 해드릴게요.
홀, 영국여왕 왕관, 왕관인데 수면이 이렇게 있다고 해요. 물이. 그러면 여기 밑에 시커먼 데는 그 빨간색으로 칠하죠. 배, 배 그 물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짐 실으면 물속으로 들어가는데 빨간지. 빨간 칠했는데 배가 지금 이렇게 서서 지금 가라앉고 있다가 말이야. 타이타닉, 타이타닉호 마냥 이렇게 가라앉고 있, 있는데 여기가 수면이 이렇게 있고 바다 수면. 요 위에는 지금 뱃머리가 지금 이렇게 치게 들어있고 있고, 여기는 지금 물속으로 가라앉은 배꼬리, 요 스크류, 스크류 모양으로 얘가 있잖아요. 스크류 모양. 그러니까 여기는 배꼬리, 여기는 여기가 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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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수면. 여기는 배 머리, 배 머리가 지금 하늘을 향해 들고 있고 머리 왕관에가 들고 있고, 후, 주여, 요 밑에가 요. 이 배 위에는 하얗고 밑에는 요 뭐예요? 빨간색으로 그 물 수면 짐 실으면 컨테이너 같은 거 실으면 바다 물속으로 들어가는 데가 아니고 조개로 붙지 말라고 빨간 페인트 칠한다고 배.
저것만 내가 잠깐 내가 설명 보조를 해드릴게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이게 지금 이렇게 시커먼 거, 시커먼 게 이렇게 쭉 이게 볼펜인데 그게 요거를 나타냈다고 말이에요. 지금 이걸 돌리면 어떻게 되냐 하면 지금 딱 이 모습이다 그 말이에요. 이 까만 부위, 까만 부위가 이, 이 부분이 다 빨간 페인트예요. 빨간 까만이에요. 제가 여기 까만 거는 우로 나오고 이거는 빨간 거, 물속으로 들어가는 거. 그게 지금 꼿꼿하니 지금 배가 이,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영국 여왕 얼굴에다 했는데 저 수면, 수면으로 가라앉고 이거 뱃머리가 꼿꼿하니 서 있다고 말이에요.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지금 여기는 지금 요, 요쪽 보고 여기는 지금 반대, 요거는 요렇게 되고 요건 요렇게 되는데 지금 반대로 지금 되는데 요 배가, 응? 요, 여기서 요렇게 이 밑으로 이, 이, 이게 지금 이 파란 부분이 요렇게 들어가고 여기는 배 요렇게 우에가 있다고 말이야. 근데 여기는 파란 부분이 요렇게 들어가고 배 우에가 여기가 있고, 그러니까 반대로 지금 요렇게 지금, 음, 요렇게 반대로 보고 있다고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런 상태다 말이에요. 영국 여왕 모자에다가 자, 세월호. 지금 영국 여왕 머리, 머리 여기다가 지금 세월호가 이렇게 해요. 어? 세월호 이렇게 저, 저 위에 이제 여, 그 갑판 위에 여기 이제 올라온 그 저 층층 객실이나 요 세월호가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다가 말이에요. 이 세월호가 지금 이런 식으로 꼿꼿하게 서 있는 모습이다가 말이에요. 주여. 이, 이지랄 얘들이 자꾸 이걸 방해를 해가지고 이제 아주 구구를 해서 이제 삼성, 삼성하고 지금, 어? 삼성그룹하고 지금 저 문재인이가 아주 기를 쓰고 나를 막고 있다고 말이에요. 이 죽일 놈들이. 주여. 응? 죽일 놈들이 기를 쓰고 막, 막고 있어, 지금. 되냐, 그 말이, 그게.
N C, A, N, C 말해야지.
아까.
네. 시커먼 빨간 페인트 칠하는 그 라인, 그것이 이렇게 반은 물속에 가라앉아 있고 반은 위에가 올라와 있고, 이 배, 배머리는 위에 올라와 있고 배 꼬리는 이렇게 와 있고, 영국 여왕 얼굴에 영국 여왕 뒤통수가 밑에가 이거 이건이 또 나타나요.
지금 아까 내가 얘기한 대로. 응? 자, 이렇게요. 음. 음, 이렇게. 나인. 그 말이다, 그 말이요. 자, 이 수면이 지금. 이게 수면이 이렇게 수면, 영국 여왕, 영국 여왕이 모, 모, 모자에 이제 왕관 저기 하는데 수면, 시커먼 배가 일하고 있잖아요.
어? 이건이 똑같아. 어? 여기 문재인 주여 이 왕관이
시커먼이요. 이 속으로 시커먼이 들어가 있다고 말이에요. 요 위에만 나와 있다고 말이에요. 요 위에만.
이건희 도톰한 얼굴은 턱이 도톰한 얼굴은 볼이 도톰한 얼굴은 이건희, 여기는 문재인, 영국 여왕, 눈, 영국 여왕, 응?
그냥 여기서는 그냥 대충 일하고 보기만 하세요.
이렇게 배 밑에 물속으로 가있는 데는 시커먼 수면이 꼬꼬다니 서 있단 말이에요.
보고, 내가 이제 세부적으로 내가 이걸 해줄 테니까.
이게 이렇게 선이 이렇게 물 바닥선이 이렇게 영국 여왕 왕관 선 여기 여기가 수면을 딱 나타내고, 주여 주여, 얘가 기중기 같은 컨테이너 실을 때 하는 게 이렇게 퍼져 있고, 배가 지금 꼬꼬다니 서본 거예요. 어떻게 섰냐? 배가 지금 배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배가 이렇게 서버렸다고 말이에요. 깔아 가라앉으니까 이렇게 서버렸다고 말이에요. 물속으로 배가 물에다 일하고 있다 하면 이, 이, 이 수면, 얘가 수면, 수면, 배가 이렇게 꼬꼬다니 서버렸잖아요. 꼬꼬다니 섰는데 밑에는 이제 가라앉았고 반 정도 가라앉았고 반은 꼬꼬다니. 지금 각도가 이 수직은 아니고 딱 이, 이런, 이, 이 각도로 지금 서 있잖아요. 이, 이 각도로 이렇게 약간 지금 오 도 정도 기운 정도로 물속에 가라앉았고, 여기는 뱃머리, 여기는 배 꾸미 이라고, 이라고 물 여가 수면, 영국 여왕의 턱이 주범이라고
딱 지금 이렇게 가라앉아 있다가 말이에요. 이렇게. 딱 이 방향이네, 이 방향. 세월호. 세월호요. 세월호.
죽일 인간 얼마나 애기들을 죽이고 지그들이 죽어야 할 자리를.
이렇게 지금 있다고 말이에요.
음, 배, 배가 지금 침몰했다. 배,
잠깐 스톱을 하면, 아이고야. 예. 지금 이런 모습이다 말이에요. 예. 이 배 모습. 예. 예. 예, 꼭, 예, 이렇게 들고, 예, 배머리. 자, 이렇게요. 예, 여기, 여기는 배머리가 이거 거꾸로 되었네. 예, 여기가 이제 밑에. 큰다 그 말이요. 여기는 이제, 여기 나오는 분은 이 모습이다 그 말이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분별력이 없으면 밤낮 이렇게 당한다 그 말이요.
네, 그림을 이거
없는 놈들은 밤낮, 없는 사람은 당하고, 이리 당하고 저리 당하고, 응?
잘 보세요. 영국 여왕 왕관, 왕관, 이거 리본 리본 왕관 이렇게 있고, 이거 바닷속, 이 영국 여왕 띠, 왕관의 띠 있잖아요.
지금 이제 내가 그림으로 그려놨고요.
띠발로 이렇게 바다에 이게 세월호, 영어가 맞는 것 같잖아요. 팀, 세월호, 세월호가 뭐예요? 침몰해갖고 배 머리는 지금 이렇게 위에가 크레인이나 이라고 있는 위에가 이라고 있고, 밑에 이거는 침몰 부분. 이거 너무 빨갛게 이제 예, 원체 배가 지금 이 각도로 있어요.
지금 요걸 나타내는 거예요.
이 각도. 이라고 수직으로는 안 들어가니까 이 각도로 이렇게 지금 얘가 아까 이제 그 그림 이거 지우고 이거 이거 주요.
아, 참, 기가 막히게.
이거. 음. 자, 얘가 영국 여왕 눈, 눈, 눈 이렇게 있고, 이제 이거 조금 돌아 이거 저기를 하는데 주요. 음, 음, 배 여기 밑에 여기 페인트 칠했다가 빨간 페인트 이거 이거 이게 짐 실으면 이게 물속으로 보통 때는 이게 이제 빠져나오면 이게 물속으로 들어가잖아요. 들어가고 위에는 이제 새끼 저기고 하는데 그 라인 이렇게 가지고 크레인, 크레인 같은 거 이런 게 기둥 처음부터 기둥만 서 있고, 이제 아까 보면 둥글게 저기 나오는데 그래도 지금 이요
자, 제일, 자,
이렇게 이렇게 배 물속에 이렇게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음, 세월호 여기는 홍 세월호 선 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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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여가 수평 물이 물이 이렇게 이제 영국 여왕 이렇게 띠를 둘러서 여가 물 수면 수면 수면이라고 하죠.
자, 이 영국 여왕이에요. 영국 여왕.
이제 여기 밑으로는 바다 물속, 여기 밑으로는 물속에 이제 세월호가 이렇게 가라앉아 있고, 물속 여기는 세월호 선수 세월호요. 내가 운영할 때는 세월호 세월호 배 머리 배 머리가 지금 하늘 향해 서 있다고 말이에요. 이거 마냥 이렇게 이렇게요. 딱 이렇게 꼬꾸라지 들어서 다 가라앉아 보고 이제 밑으로 가라앉고 이 밑에 시커먼 이거는 이제 물건 실으면 이 물속으로 들어가는 시커먼 선이라 있고, 배가 이렇게 여기는 홍이, 얘가 얘가 수면, 얘가 수면, 이렇게 수면, 영국여왕 이렇게 얘가 수면, 바다 수면, 여기는 배 머리가 요 차들 치게 들어갔다고 말이에요. 처음부터 이렇게 막 써있는 크레인, 컨테이너 실을 때 그 잡아당겨 버리게 하는 거. 세월호, 세월호, 꼿꼿이 써있고, 이거는 얘가 수면이고, 얘가 수면이, 배가 이렇게 가라앉아 있고, 침몰하고 있는 중이다 말이에요. 지금 뱃머리만 지금 위에가 지금 올라가 있고. 주여, 주요, 주요. 근데 그 뱃머리에 가지고 이건희 귀, 큰 귀가 저기 이건희가 그려져 있어. 응. 이건희가 지금 그 위에가 뱃머리가 그려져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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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려져 있고, 여기서 이 띠가 지금 다시 새롭게 내려오는데 이게 지금 뭘 지금 만드시는 하나님께 또 이제 다른 그림을 지금 계속해서 지금 만들어가지고 지금 음, 음, 요 위에도 이제 모습을 나타내는 거예요.
주여, 주여.
사람 모습. 여기. 이거는 문재인 씨, 문재인 씨. 음. 음, 이제 그 주범들 얼굴을 만들어내는 말이다. 하나님께서 그 주범들. 영국 여왕이 이제 원 주범이고, 음, 아주 원 저기 이제 피라미드 꼭대기 최고 이제 이거, 이게 아주 그, 이거 눈이 있고, 영국 여왕이 이제 원 주범이고 그 하수인들, 하수인들. 그 세월호 이제 내가 정확하게 짚어내니까 지금도 세월호요. 세월호가 역할하지 있다고 말이죠. 수면이가. 이거 머리가 있고 밑에가 있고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이렇게 지금 서 있다고 말이죠. 세월호가 영국 왕가지 열하고 있고. 응? 음. 음. 이렇게 이 얼굴이고 뒤에 머리카락 찍었는데 이거 이쪽으로는 이건이고. 음. 시커먼 시커먼 이건희 머리카락, 귀하고 머리카락, 이거, 이거는 문재인이고. 이렇게. 음. 음. 이거 크게 문재인이가 이렇게 아니, 이건 하얀 눈, 눈 지그시 감고 내리깔고 있다고 눈을 이렇게 이건 거기다가 정확한 멧돼지, 멧돼지 눈, 멧돼지 눈, 멧돼지, 멧돼지, 멧돼지를 이렇게 깜깜하면 안 돼.
논리만 할 거야. 응? 눈이 황당해지지.
그러니까 한 줌만, 한 겹씩 이건이라고 여기다가 딱 멧돼지를 찍어놓고
이제 문재인 씨 얘기 좀 해봐.
여기다 문재인이고 여기도 문재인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이건 얼굴하고 여기 침선, 침선 시커먼 이 컵에 바짝 붙어서 문재인, 여기 사람이 문재인 이렇게.
지금도 그 세월호가 좀 빠진 현상이 있어요.
리본. 리본 하죠. 응? 로마 교황 하죠. 가증한 짐승 적이라고 하죠. 어찌 그런 악행을 저지르고도 온전하기를 바란단 말이냐. 안 된다 말이야. 응? 박근혜고 누구고 안해. 여, 이 친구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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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자기 좀, 좀 띄워주라네. 응? 참 뻔뻔한 사람들이야. 박지원이
이렇게 지금 수면이 이렇게 세월호 밑에
문재인이가 정치를 잘한다고. <laughs> 아이고.
빨간, 빨간 페인트로 칠한 그 물속으로 가자니 가자니
맞아. 응? 박지원 씨 얘기 좀 해봐. 진도. 어이, 진도 박지원 씨 얘기 좀 해보라고.
손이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손을
다 한통속이하고, 어? 자기 고향이고, 자기 국민이고, 국민을 섬기고 봉사한다는 국회의원, 어? 당대표나 대통령 하는 놈들이, 어? 자기 국민을, 국민을 볼모로 삼아갖고, 물속에다 쳐박고, 생태 같은 새끼들을, 너같이 나이 처먹은 놈들 거기다 들어가야지. 어? 정, 그렇게 마귀한테 제사를 지내려면 너같이 살만치 살고 나이 육십 초 넘게 먹고 육십 년 넘게 살았으면 너희들이 기어들어가야지. 왜 생태 같은 놈 어, 없이 사는 애기들, 그것도 안산 단원고 그 가난한 동네 전라도 사람들 그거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먹고 살 거 없어서 전라도 떠나서 거기 가서 어? 터닦고 살라고 하는 그 불쌍한 애기들을 갖다가 어? 누구 손녀딸이나 그렇게 쳐박아 거기다 바치든가 너희들이 죽기 싫으면 이 가증한 짐승만도 못한 놈들아. 어? 어디 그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애기들 데려다가 그렇게 쳐 물귀신을 만들고 나오지 말라고 그러고 하고 너희들이 그러고도 온전하게 바라냐고 말이여.
배, 배, 이거,
하나님이 시퍼렇게 살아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그 권력이 뭐이길래 어? 가증한 노마 그 가증한 짐승이라고 하나님께서 어?
뱀이라고 하잖아요.
가톨릭 그 교황한테 가증한 짐승이라고 얼굴 껍데기를 벗겨갖고 모가지 자른 데다가 얼굴 껍데기 벗긴 데다가 너희들을 다 새겨놨겠냐고. 어?
그러니까 배 시커먼 있는데 어떻게 만들고
이 불쌍한 인간들아.
뱀 입을
그러고도 너희들이 온전하게 바라면 그거 안 될 말이지.
뱀 모양이라 이렇게 배, 배 여기는 적은 뱀 입 한쪽이 항상 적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세월호라고 딱 아주 뗄 수 없게 세월호 범인이라고 지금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뱀 입을 지금 뱀 입, 뱀 입 떡 벌리고 하늘 향해 들어가 벌리거든요. 여기 아, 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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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음. 이렇게 음. 음. 좀 들어갔네. 이렇게 밑창이 이렇게 시꺼먼데, 시꺼먼 밑창, 이거 배 물속으로 가라앉는, 가라앉는, 어, 이거 이거는 위에 갑판, 이 수면에 의해서 이렇게 보입니다. 이 물고기, 너무 태워갖고 물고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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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